없지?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준식아 너 좀 나와서 해. 너 좀 나와서 해.
오케이 야, 우리 아까 수비했던 것처럼 사이를 좁혀 공간 패스 안 나오게.
킵 안 나, 킵 안 해도 돼. 좀 나와. 준식이 나와.
오케이 오케이.
준식이 나와서 해.
벌려줘. 오케이 good 다시 다시.
나이스.
전진 패스는.
다시 앞으로.
더 쳐줘 더 쳐줘 더 쳐줘. 아이고야. 아이고. 같이 가. 없어 줄데 없어.
뺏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뺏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다시 수비. 수비 자리. 다시 수비 자리.
볼 봐 볼.
야 좋아 이런 거 해도 되니까. 근데 야
아이씨. 아유 바로 바로 주지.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받는 사람이 반대로 가야지.
태훈이 형까지 와, 태훈이 형까지.
어. 그치. 어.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뭐 이렇게 티 이거 해서 나올 수도 있는데.
어우 잠깐만.
만약에 형이 등치가 있어. 돌아 그럼 돌아 돌아 돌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되잖아, 열어서. 근데 만약에 뒤가 압박 오고 있어. 그럼 줄 때 이제 받을 사람이 이걸 보고 난 다음에 반대로 딱 풀어주는 거야. 어.
다시.
그게 돼요. 그게 뭔지 너네가 계속 생각을 해야 돼.
급소.
어, 너네는 어, 무조건 열어야 돼.
어 배고파.
말해도 되냐?
응?
말해도 돼? 소리 안 들어가?
너 저번에도 그냥 말했 아, 말하면 안 되려나?
내전 재밌겠어?
어?
내전
내전? 내전 못했어. 3대 4야.
아 그래?
그럼 그때 그냥 우리는 그냥 공짜로. 그러니까 걔네한테 안 줘도 돼. 전진해서 공간 걔네가 뛰어야 돼.
끝까지 못해서 스트레스 와서 스트레스 와서
공짜로 그냥 앞으로
잘했는데 그래도 아까 키
딱 했을 때
아니 축구장에서 연습을 할래 내일 나? 내일 몇 시에 본가 봐요?
응? 내일? 모르겠다. 그래도 끝나자마자 나 바로 가야 돼. 나 그 치과 예약 때문에. 이런 거 이제 다 close야.
주잖아. 그럼 윙이 저, 저기다 주는 게 아니라 저기다 주는 거야. 어, 윙 앞에.
자 우리 한번 짧게 짧게
그게 가능하면 그냥 시도를 계속 해야 돼. 어.
근데 어려우니까 일단
나이스 나이스. 우리 한 번만. 우리 볼 잡으면 한 번만 티키타카 한번 해보자. 안 되더라도 오케이?
아, 물 더 없어?
아, 지금 몇 시, 몇 시지? 지금 시간, 시간을 보고 싶은데.
아 이거 폰도 없어. 폰도 다 지웠어. 가 있어. 내가 밑으로 가서 가져올게.
응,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승민 내 내리지 마.
맞게임 맞게임 맞게임.
응? 음, 맞게임이네.
준비했어.
가 여기서 나오면 안 돼 너네 나오면 안 돼. 가야 돼 가 가.
좋았어.
오, 더 가, 더 가. 야, 민영아 더 가야지. 아 이거 어차피 어, 이건 짤이야. 오케이 good.
어 뭐야?
잘했어 잘했어.
와!
잘했어.
야! 공격이니까 앞에서 압박하는 걸처럼.
진짜 맞게임이겠다.
어 맞게임.
여- 8시 반까지니까. 음.
좀만 더 좀만 더.
아니
준식아 더 나와. 더 나와. 그치 승민 good. 해봐 해봐. 됐어 끝 끝.
뒤로 뒤로 뒤로.
끝. 준식아 부르지 마.
야 그래도 야.
어 올려 올려. 다시 올려. 어.
야, 우리 볼, 우리 볼. 왜 볼을 줘?
볼, 볼 줘, 볼 줘, 볼 줘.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위에서 해. 너네 위에서. 자, 중앙에서 압박 가. 중앙에서 압박 가. 가, 가야지. 한 명 싸서 가야지.
어떡하지? 지금까지 계속 0점으로 찍고 있었는데.
싸서 가, 싸서 가. Good.
뭐 어떻게든 되겠지.
우리 5월 9일인가?
응?
예선.
자, 얘기해서 거기 막아야지. 집 싸서 가.
그쯤 아닐까?
Good.
그냥 연습 좀 해야겠는데? 아 근데 니 개 잘하더라.
Good. 자, 이제 한 칸 내려봐. 한 칸 내려봐. 한 칸 내려.
근데 미드에서 뛰었지.
응?
미드에서 뛰었지.
나, 어, 미드필더.
한 칸 내려. 한 칸 내려. 한 칸 내려서 해. Good. 자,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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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롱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막아야 돼. 자, 여기서 이제 해봐. 아니야. 줘봐, 줘봐. 주고 여기서 가봐. 아, 저기 볼이야, 저기 볼, 저기 볼.
아니,
자, 거기서 해야 돼. 너네 거기서 해.
너네 상향평준화 유지야.
거기서 해봐, 거기서 해. 뭐, 잡아. 지켜.
어.
어. 자, 공격 지켜. 지켜봐.
어 김태형 앙깔란 메시 앙깔란 메시.
지켜.
앙깔란 메시 앙깔란 메시.
패스 지켜.
야 패스 받으러 와줘야지. 짧게 짧게 할 거다.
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지켜. 지켜. 뒤, 뒤, 뒤. 어야. Good. 승민 good. 됐어. Good. 우리야 우리 거부터 와, 우리 거. 저기 공격부터 와 공격. 올라와 올라와. 천천히 보면서 올라와. 자 공격 볼 지켜. 볼 지켜.
아니 미국 선배가 제일 잘해.
가 가운데. 얘기해 민혁아 지켜.
야 몇 분 남았어? 몇 분? 3분. 야 킥 바꿀 사람. 오케이. 야 패스 패스 제대로 해. 야 이러면 패스를 해봤자야. 어, 그리고 다시 이렇게.
Good.
아씨.
자 지켜 지켜 승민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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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래 민혁아 그렇게 지키는 걸 저기서 지켜야 돼.
야 됐다. 야 다시 백.
다시 해보자. 지아 준이 좀만 더 좀만 집중.
다시 해.
Good.
자 다시 다시 백 다- 패스해야지. 이거 이긴 거야. 다시 가자. 다시 다시. 야씨 비교 부리지 마.
앙깔란 메시 앙깔란 메시. 어 태형이 형 메시야 진짜.
볼 지켜 볼 지켜 볼 지켜.
어, 앙깔란 메시.
가까운 데 줘.
그 10분에 끊는 거야?
예, 예.
1분 남았을 때 1분 남았다고 말, 말씀드려야 돼.
한번 주고 가.
아 위에서 계속 압박하자.
야 너네도 패스 최대한 연습해.
어? 2분 남았다고?
골 넣는데 급급하지 말고. 맞았어?
오.
에 공격볼 공격볼. 볼 지키면서.
1분 남았습니다.
어? 오.
은지가 good.
야 태영이 오른쪽, 현진이 가운데. 빨리 앞으로 가.
다 잘해 진짜.
공격 공격. 조용하잖아.
오케이.
어, 앙깔란 메시.
짚어 짚어.
볼 지켜. 안돼. 현지 줘. 나이스 가.
대영이 형 진짜 메시 느낌, 아 살짝 좀 캉테 느낌 나지 않아?
그니까.
안 걸러 안 걸러.
아, 어디 갔어 공? 나 공?
어 캉테 캉테. 안 걸러 안 걸러.
마지막 공격.
야, 최대한 지금부터는 볼 터치할 때 볼을 지켜.
자 마지막 공격입니다.
절대 뺏기지 마. 볼 지켜. 일단 지키고 생각해. 오케이 다시 뒤에서 해서.
나 공.
네? 아 네. 자 끝났습니다.
좀만 더 좀만 더.
어, 12분까지 할까요 그럼?
끝.
끝 끝.
오케이.